많은 분들이 경험했을 건데 엔비디아가 엄청 올랐잖아요.
네.
시장이 잘못됐다, 이거는 혼 좀 나야 된다 라고 생각했다가 제가 혼났죠.
엔비디아가 그때 대충 몇 프로에서 끊으신 거예요?
나가고 잘랐던 것 같아요.
시드에 많죠.
네. 많은 초보자들이 하는 얘기가 있어요. 잃어도 되는 돈으로 한다. 세상에 잃어도 되는 돈은 없거든요. 배달비 이천 원, 삼천 원 아까워하면서 백만 원, 이백만 원은 잃어도 되는 돈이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잃어도 되는 돈은 없다. 공매도 하지 마라.
다시 돌아온 빗썸로드 빗썸의 이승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커뮤니티에서 꽤 유명하신 분이죠. 주식이면 주식, 코인이면 코인, 주식 코인 이도류로 유명하신 비폭스님을 한번 모셔봤습니다. 비폭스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비폭스 뜻이 뭐예요?
게임 같은 거 할 때 보통 다들 게임으로 닉네임을 처음 짓기 시작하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파란 여우가 블루폭스가 원래 full name이었어요.
네네.
근데 거기서 다 적기 귀찮아지니까 그냥 앞에 비에프만 따서 비폭스가 됐어요.
네. 파란 여우는 그냥 멋있어서.
그냥 하다 보니 정해진 닉네임이라 이렇게 큰 뜻은 없어요.
아, 저는 처음에 뭐, 아, 메타마스크 로고를 보고 만드신 건가 이랬는데 그냥 큰 뜻은 없었다.
네.
예.
원래 초등학교 때 지는 닉네임이 딱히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이게.
제가 소개를 할 때 주식 코인 이도류라고 말씀드렸는데 주식은 경력이 얼마나 됐고 코인은 얼마나 되셨어요?
오히려 주식이 더 짧아요. 처음에 이제, 이제 이런 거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한 게 이천십칠 년에 그때 한번 crypto 붐이 한번 왔다가 사그라들었다가 코로나 때문에 이제 다들 투자를 시작하게 됐잖아요.
음? 십칠 년에 코인을 처음 시작하신 거네요.
네, 십칠 년 오월인가 사월.
저희가 항상 느끼는 게 나오시는 분들 대부분이 십칠 년에 코인을 시작하셨어요. 돈타쿠님 딱 한 분 빼고 다 십칠 년에 뭔가가 있었나 봐요.
음. 십칠 년에 아무래도 코인이라는 게 대중한테 약간 풀리게 된 계기가 이제 그때였고, 워낙 그때도 워낙 난리였으니까 원래 코인이라는 존재는 십삼 년부터 알고는 있었는데 그때 누가 거기에 돈 넣을 생각을 했겠습니까?
음. 네. 음. 음.
제대로 시작한 건 십칠 년이고 십팔 년, 십구 년은 투자를 좀 쉬다가 이천이십 년부터 다시 시작했는데 그때도 그냥 계속 코인을 하다가 코로나 이제 유동성이 좀 얼추 끝나가고 코인만 해서는 안 될 것 같다. 남들이 보기에 코인으로 돈 벌었다 그러면은 그땐 되게 이미지가 안 좋았으니까 너 나쁜 짓 했냐 이런 식으로 말하니까 아 그럼 나를 주식으로 증명하겠다.
네. 음.
그래서 주식으로 넘어갔거든요.
주식으로 증명하겠다라는 생각은 저도 하고 남들도 다 하는데 <laughs> 그렇게 또 증명을 하신 게 보면 예사롭지 않은 재능을 갖고 계시나? <laughs> 그러면 주식은 이십, 어떻게 보면 이십일 년, 코인은 십칠 년.
이십일 년. 네. 네.
그럼 그전엔 아예 투자를 안 해요?
그전에는 이제 대학생이었으니까 그때는 코인을 대학생 때부터 시작을 했으니까요. 제가 그러니까 원래 좀 돈 이런 거에 관심이 되게 많았는데 게임에서 장사를 한다든지 부모님한테 손 안 벌리고 내가 벌어 쓰자라는 마인드가 되게 강했었는데 돈을 당연히 벌고 싶으니까 그런데 관심을 가지다 보니까 코인이라는 게 요즘 핫하대.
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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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처음 빗썸 가입해가지고 지금이랑은 너무 다르고 정보도 하나도 없고 이러니까 동네 축구처럼 돈 몰리는 대로 왔다 갔다 하다 그냥 그러다가 보니까 이제 예.
아, 음. 이제 시장이 좀 약간 성숙해지기 전에 공통점이 또 있는 게 여기 나오신 분들 보면 게임 좋아하고 십칠 년에 시작했고 딱 이게 공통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그죠.
지금도 게임 즐겨 하세요? 결혼하신 걸로 아는데 터치는 안 하시나요?
아니 그럼요. 뭐 나가서 술 먹고 이런 거보다 집에서 게임하는 게 건전하다.
게임이 훨씬 어떤 게임 주로?
그 롤토체스 마, 마스터에서 못 올리고 있어.
지금 티어가. 아, 역시 이게 투자 잘하시는 분들은 이 롤토체스도 잘하는 것 같아. 다 보면 마스터야. 게임과 투자에 좀 관련성이 있나요?
판단력이나 생각하는 속도? 이런 게 좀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은 하는데
그런 말이 있어요. 롤토체스 잘하는 사람은 일 시켜도 잘한다. 이게 종합적 판단을 요구하는 약간 그런 것 같은데 어제 좀 공통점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얘기 나누기 전에는 오히려 주식을 먼저 시작하시고 코인을 나중에 알게 됐다 생각했는데 반대였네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주식하다가 코인으로 넘어온 경우가 많은데 저는 그 반대였으니까.
네. 차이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그때까지만 해도 주식은 제도권 안에 들어있고 코인은 정말 무법지대 느낌이었는데 이제는 그 경계가 많이 사라져서 오히려 요즘은 코인과 주식을 무슨 차이가 있냐라고 했을 때 큰 차이가 없지 않나.
음. 음. 주식만 하시는 분들도 어떻게 보면 이제 코인으로 넘어오시기가 그렇게 난이도가 어렵지는 않겠네요.
직접 돈을 가지고 들어와서 거래소에서 거래하는 사람들보다 요즘 디에이티 때문에 주식에 한 많은, 정말 많은 사람들이 비트마인이라든가 샤프링크 이런 걸로 엄청들 많이 유입이 돼, 있, 돼 있는 상태라서 사람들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음. 음. 지금 그러면 시드가 백이 있으면 코인, 주식, 그리고 뭐 부동산? 뭐 이런 것들이 다 있을 거 아니에요.
음, 네네.
비중은 어떻게 나누세요?
유동적으로 플레이를 하는 편이다 보니까 정해진 비중은 없는데 가정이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절대적인 세이브 포인트는 있어요.
음. 예.
전 전체 자산이 백이라고 치면은 삼십에서 칠십 정도 사이로 적어도 절반 정도는 묶어두는 돈에 내가 정말 잘못돼도 이 돈은 남아있다.
프로? 백에서 몇 프로?
오십 퍼센트 정도.
흑우냠냠님이랑 비슷하신
파킹 안 하다가 잘못된 적이 너무 많아가지고 나머지는 이제 유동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액티브 펀드처럼 코인 주식이 있으면 코인, 한국 주식, 미국 주식 이렇게 나누네.
네. 네, 코인, 한국 주식, 미국 주식.
아,
지난주까지만 해도 국내 주식 팔, 해외 주식 일 점 오, 코인 영 점 오였거든요.
아,
코인 비중 좀 줄여놓은 상태였었는데 지금 이제 국내 주식도 그렇고 해외 주식도 그렇고 당장은 먹거리가 많이 재미가 없겠다 싶어서 국내 주식은 지금 아예 일 정도로 줄인 상태고 나머지 줄인 칠을 거의 다 코인으로 지금 옮겨오고 있는 중입니다.
음. 아, 국내 주식 좀 수익 어떠셨나요?
이번에 괜찮았던 것 같아요. 국내 주식이 좀 재평가되는 기간이었어가지고
지금 약간 또 과열된 것 같아서 약간, 약간 정리하시.
추석 리스크도 있다 보니까 이번에 연휴가 엄청 길잖아요.
음,
연휴가 길면은 시장이 그만큼 얼어버리니까 대응도 못하고 사람들이 그만큼 돈, 돈을 다 빼요.
또
촬영일 기준으로 했을 때 얼마 안 남았으니까 연휴가 사람들이 전날 전전날에 다 돈을 빼거든요.
이틀 남았죠.
왜냐면은 돈 묶여있기 싫으니까. 실제로 중국 같은 경우도 춘절 때문에 주식이나 코인이 빠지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 다 비슷한 논리죠.
음, 음. 거의 전 세계 이벤트를 다 체크하시겠네요.
중요한 건 몇 개 체크하는 편입니다. 미국, 중국, 한국은 그냥 국내 주식을 하고 있으니까 체크했던 거고 일본은 애초에 건들지도 않아서.
음, 일본은 아, 주로 하시는 플레이는 어떤 플레이?
트레이딩 가까워요. 저는 장투하는 스타일은 절대 안 돼서
스윙이나 장투는 절대 안 하시는.
스윙은 가끔 이제 정말 좋은 게 있으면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대부분은 trading, arbitrage를 메인으로 하고 있어요.
음,
on-chain 플레이랑 이제 거래소 플레이로 나뉘게 되는데 on-chain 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그냥 그때그때 되게 이슈가 되는 밈 코인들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많이 건드리는 편이고, 거래소 안에서 하는 플레이는 이 부분에서 주식과 되게 비슷하다고 얘기를 하는 게 코인이 이유 없이 오르고 이유 없이 내리지가 않거든요.
네. 음, 음.
이제는 정부 정책 따라가고 뉴스 따라가고 이게 되게 심해서 crypto에 좋은 내용의 뉴스가 나온다, 미국에서 발표한 정책 중, 정책 중에서 친 crypto 정책들이 좀 좋은 게 앞으로 예정이 되어 있다라고 했을 때는 crypto를 들고 스윙을 하려고 하는 편이고, 예상치 못한 뉴스가 나왔다, 뉴스를 최대한 빨리 체크를 하고 long short play라는 편이죠.
아, 오히려. 음. 음. 뉴스를 엄청 남들보다 빠르게 캐치해서 거기서 시나리오를 좀 빨리 잘 그리는 것 같다?
음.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미국 뉴스를 중심으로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잠은 언제 자요?
국내 주식 할 때랑 안 할 때랑 루틴이 좀 다른데, 국내 주식 없이 미국 주식과 crypto만 한다고 쳤을 때는 열한 시에 일어나서 식사하고, 제가 이제 완전 전업이 아니다 보니까 재택근무를 겸해서 하는 일들이 있어서
아니, 회사 왜 다니시는?
월 수입이 아무래도 좀 있는 게 편하다 보니까 코인 이십사 시간이다 보니까 그냥 모니터링 계속 하면서 업무 볼 거 보고, 십팔 시에는 잠깐 업무를, 업무랑 코인 잠깐 멈 스탑 해놓고 십팔 시부터 한 이십 시 삼십 분 정도까지는 아이랑 놀고 저녁 먹을 거 먹고 와이프랑 잠깐 뭐 얘기할 거 있으면 얘기하고, 그러고 이제 그때부터는 다시 이제 on 하는 시간이 돼서 이십 시 삼십 분 정도부터 시작을 해서 공사 시까지, 공사 시부터 열한 시까지 자고 반복이지 않나.
음. 아, 왜냐면 그...
주말에는 일과가 다 끝나기 전까지는 어지간하면 off인 상태고, 이십일 시부터 공삼 시 정도는 보긴 보는데 주말에는 주로 off인 상태인 것 같아요.
그러면 국장 할 때는 몸이 두 개여도 부족할 것 같은데?
이제 국내 주식까지 여기에 끼게 되면은 수면 시간은 공사 시로 똑같고 공팔 시에 일어나요. 한 열 시까지를 잠깐 국내 시장을 보고, 국내 시장도 열 시부터 장마감까지는 뭐가 딱히 없거든요. 한 두 시간 정도 잠깐 보고 좀 더 자요. 두 시간 정도를 자서 열두 시쯤 일어나서 업무 좀 더 보고 그렇게 하는 편이죠.
음. 지금 몇 년째 그렇게 하고 계신 거죠?
오 년 정도는 한 것 같네요.
그나마 crypto만 할 때가 좀 더 나았어.
지금과는 또 완전 다르게 주식과 별개인 시장이었다 보니까 잠을 못 자고 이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
예. 음. 뉴스는 주로 어떻게 파악하세요?
플랫폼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정말 중요한 뉴스는 일 초 단위로 되게 중요, 갈리거든요.
음.
내가 이 매매를 성공하냐 실패하냐 자체가 다 유료 결제 플랫폼들을 사용하죠. 일반 뉴스들이라고 해도 오 초 느리더라고요, 기본적으로.
음.
블룸버그 트위터를 많이 사람들이 보잖아요.
네.
그 델타원이라는 아이 닉네임을 가진 그 친구가 올리는 건 정말 느려요.
네.
그 친구는 분 단위로 느리고, 그렇다고 저희 같은 일반인이 블룸버그 터미널을 결제해 쓰긴 좀 어렵잖아요.
지나서 올라오죠.
연비용이 거의 한 칠천만 원, 팔천만 원 나와서 쓰고 있는 뉴스 프로그램이 이제 스톡타이탄이라고 있는데, 스톡타이탄은 이제 개별 주식의 뉴스를 보는 플랫폼이고, 텔레그램 그룹에서도 되게 잘 돼 있는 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뉴스에 뭔가 빨리 받기 위해서 돈을 투자하는 건 아깝지 않다라는 식이신 거예요.
네, 아깝지 않다. 무기니까요, 일종의.
폭스님이 그 뉴스 보는 것들 얘기를 해주셨는데 평소에 기본 세팅은 이거다를 좀 보여주셨으면 해서 한번 설명해 주시면서 하나씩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주로 개별 주식 뉴스를 볼 때는 사용하는 게 이 스톡타이탄이라는 뉴스인데, 여기는 결제를 해야 정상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결제를 안 하고 쓰면 뉴스가 아무래도 뭐 오 초 늦게는 진짜 한 일 분 정도 늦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서 사용하실 거면은 이제 결제를 하시는 게 좋긴 한데, 개별 주식 뉴스가 올라오는 곳이라서 코인과는 조금은 거리가 있을 수 있다.
음.
세팅들이 가능해요.
음.
근데 여기서 주로 이제 이 키워드 칸을 많이 쓰거든요. 아무래도 디에이티 관련된 게 좀 많이 핫했다 보니까 코인 관련된 키워드를 넣은 다음에 설정을 해두면은 이런 식으로 해당 키워드의 제목이 되는 이제 것들이 올라와요. 어제 올라왔던 이런 디에이티 관련 회사들도 여기에 가장 먼저 올라오거든요. 개별 주식 뉴스를 볼 때는 스톡 타이탄이라는 사이트를 많이 사용하는 편이고, 여기가 제일 빨라요.
지금
파이낸셜 주스라고 여기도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 여기는 이제 전반적인 시장에 대한 뉴스, 여기도 결제를 해서 쓰면은 여기도 삼 초인가 오 초가 빠른 걸로 알고 있어요.
타이탄은 개별 주식 소식이면 여기는 매크로 보려고 쓰시는구나.
네, 전반적인 시장 뉴스 더 많이 보게 되고요.
다 영어로 나오는데 영어 공부는 그래도 어느 정도 필요하다.
어, 영어는 거의 필수지 않나.
네.
번역을 돌려 사용할 수는 있는데 뜻 전달이 좀 잘못되는 경우도 있고 하다 보니까 어지간하면은 그냥 영어 그대로 사용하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는 다들 아시는 인베스팅 경제 캘린더인데, 여기서도 전반적인 뉴스를 보는데 사용하긴 하지만 개별적인 지표들 같은 거를 볼 때는 일반적인 유저 단에서는 여기가 제일 빠르거든요.
그렇죠. 그 저는 이거 볼 때 나라를 필터해서 보는데 어떤 어떤 나라 보세요?
미국만 보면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인베스팅에서 별이 한 개나 두 개짜리여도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때도 많고요. 별 세 개짜리여도 별 의미 없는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에 다 보고 이해를 하는 게 좋다. 이게 그냥 제가 항상 디폴트로 띄워놓는 차트거든요.
트레이딩 뷰인가요?
네, TradingView. 여기서 나스닥 하나, 채권 하나, 그다음에 bitcoin, ethereum 띄워놨는데 여기 오른쪽 두 개는 유동적으로 이제 제가 집중해서 보는 자산이 생길 때는 이 두 개는 좀 유동적으로 보는 편이고, 이 두 개는 꼭 띄워놓는 편입니다.
나스닥 백 지수만 보는 이유는?
가장 이게 대표적으로 움직이는 지표이기 때문에 다른 걸 굳이 볼 필요는 없지 않나.
음, 음, 그,
왜냐면은 crypto 투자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나스닥에 더 가까운 지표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저는 따로 이렇게 차트 분석을 하지는 않아요. 차트를 켜놓는 이유는 시장에 이슈가 있을 때 이슈가 있는지 없는지 체크하기 위해서 차트를 켜놓는 거지. 그래서 저는 보면은 차트에 그 어떤 선 이런 것도 거의 없거든요. 딱 볼륨만 보거든요.
그러니까, 음.
캔들이랑.
시간봉은 어떻게 하세요?
단타 칠 때는 당연히 일 분, 일 분봉도 많이 쓰고 일, 오, 십오, 한 시간, 네 시간 이렇게 주로 봅니다.
아.
네 시간 봉을 주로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저희가 만나신 분 중에 차트가 제일 깨끗한 것 같아요.
채권 이 년물, 십 년물, 그다음에 삼십 년물, 이거는 내 디폴트로 계속 모니터링을 하는 거고, 제일 많이 보는 건 십 년물이다. 이 친구들은 이제 텔레그램에서 사용하고 있는데, 이제 앞에서 소개해드린 이제 이 두 뉴스보다 코인 관련된 뉴스가 먼저 올라오는 경우가 간간히 있어요. 이 친구들이 요즘 올려, 올려주는 뉴스가 생각보다 빠르다. 제가 항상 화면에 띄워놓는 것들 중 하나인데, on-chain 같은 경우는 사실 볼륨이 몰리고 이러면은 상단 탭에 훅훅 올라오거든요. 오늘의 on-chain은 뭐 어떤 이슈가 있는지 많이 띄워놓고 보는데, 주로 세팅은 이렇게 켜놓고, 네, 이 정도로 켜놓고, 네네.
딱 요 정도 기본 세팅을 하고 종합적으로 보시는 거죠. 뉴스가 떴어. 어떻게 대응을 해요?
개인 판단의 영역이죠. 직관적으로 뉴스를 봤을 때 뉴스 당연히 뭐 단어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
이 뉴스가 직관적으로 bullish하다, bearish하다, 그걸 되게 빨리 판단하는 게 중요한 것 같고, 가장 최근에 기억에 남는 뉴스는 사공일 케이 뉴스였죠.
음.
아.
서명을 했다 소식이 뜨자마자, 그러니까 그렇죠.
실제로 ethereum이 오십 퍼센트 정도가 올랐죠. 그때 삼천육백 불, 삼천칠백 불 그 라인에서 뉴스가 나왔던 것 같은데 그대로 오천 불 직행했으니까
단순 지금 빠르기만 해서는 아무 의미가 없네요.
보고 판단을 본인이 할 줄 알아요. 뉴스 하나가 어떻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아무래도 전반적인 시장을 다 알고 있어야 되지 않나.
이 뉴스를 봤는데 내 시나리오대로 안 가고 있는 것 같아. 리스크 관리는 보통 어떻게 해요?
애초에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편이 아니라서 일단 포지션 다 빼고 다시 복귀를 해야죠. 어떻게 잘못 생각했고 시장의 논리는 지금 어떤지 그 차이점이 캐치가 되면은 시장의 논리를 따라가려고 하는 편이고, 그냥 제 생각이 틀렸다라고 생각하는 게 보통 손절 기점인데, 제 생각이 틀렸다라고 생각이 안 들어도 전재산의 십 퍼센트 이상이 한 포지션으로 까이면은 그건 손절을 하려고 하고 생각하고 있어요.
음. 손절 기준이 따로 있어요? 음. 음. 전재산의 십 퍼센트?
네.
그건 엄청난 타격 아니에요?
안 지키면은 더 큰일이 나더라고요.
어, 시드 운용을 좀 크게 크게 하시는 편이네요. 저 폭스님의 그 자산 증식이 엄청 도움은 또 된?
공격적으로 하는 편이죠. 저 같은 스타일이 이제 늘어날 때는 진짜 화끈하게 늘어나고 꺾일 때도 화끈하게 꺾이고,
음. 음. 아, 그럼 멘탈 관리는 어떻게 해요?
주변 사람들이 말하기를 타고난 멘탈 자체가 조금 강하다, 회복 탄력성이 되게 강하다고들 많이들 얘기를 해요.
음.
투자 스타일이 좀 공격적이다 보니까 자산의 스윙이 엄청 큰 편이에요.
음.
거기서 이제 잃었을 때 제가 무너져 버리면 거기서 끝이잖아요.
가장 크게 잃었다는 거는 뭐 손실률로 따지면 몇 프로예요?
거의 주식만 할 때였는데 많은 분들이 경험했을 건데 엔비디아가 엄청 올랐잖아요.
음. 네.
이십삼 년 사월인가? 그때 엄청 올랐었는데 시장이 잘못됐다, 이거는 손 좀 놔야 된다 라고 생각했다가 제가 혼났죠.
네. 네. 아, 엔비디아가 그때 대충 몇 프로에서 끊으신 거예요?
절반 날아가고 잘랐던 것 같아요.
시드에.
네.
아무리 회복 탄력성이 높아도 저는 최소한 한 달은 갈 것 같은데.
그땐 좀 오래 갔던 것 같아요. 스스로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일상을 굴리려고 하는데 안 되더라고요.
비폭스님 같은 분들도 공매도 투자가 어려운데 이 초보자분들이 요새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음... 제 주변에 주린이 아니면 코린이 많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제일 맨 처음 해주는 얘기가 쫓이지 마라거든요. 공매도는 너가 벌 수 없는 영역이다. 그냥 돈을 벌 수 있는 시스템이 아니다.
지금은 공매도 투자를 안 하시는?
아야 아예 안 합니다. 그때 이후로 절대 안 합니다. 차라리 쉬는 게 낫다.
딱 코인이나 주식 초보자분들한테도 조언을 해준다면 항상 그 말을 하시는 거네요?
가장 첫 번째로 하는 얘기가 공매도 하지 마라. 많은 초보자들이 하는 얘기가 있어요.
많죠.
잃어도 되는 돈으로 한다. 세상에 잃어도 되는 돈은 없거든요. 배달비 이천, 삼천 원 아까워하면서 백만 원, 이백만 원은 잃어도 되는 돈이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되잖아요.
맞아.
잃어도 되는 돈은 없다. 공매도 하지 마라.
주변에서 안 물어봐요?
제가 지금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이 있는데 그게 실제로 카톡방에서 친구들을 모아놓고 한 삼 년 정도 운영을 한 방이 이름이 똑같은 게 이게 그거예요.
입장. 음.
제가 정리를 하면서 더 스스로가 공부가 되니까 그런 목적으로 썼던 것 같아요.
공부가 되는.
저한테 주식을 누가 물어보면은 일단 그냥 톡방 초대를 해요.
음.
여기에 다 날 적으니까 이걸 봐라.
음.
이런 식으로 운영하다가 거기 적는 내용을 그대로 텔레그램으로 옮겨왔던 거거든요. 내가 적는 거 봐라.
타일이네. 음.
여기서 너가 모르는 게 있으면 질문을 해라.
그럼 만약 뭐 사요? 이러면 <laughs>
그러면 이제 욕먹어요, 저한테.
국내 주식, 미국 주식, 코인 다 하시는데 내가 최근에 이건 정말 좀 잘했던 것 같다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야핑이나 이런 거 안 하다 보니까 실제로 제가 매매를 해서 돈을 벌어야 되는 사람인데, 그러면 이제 돈을 몰리는 곳을 흐름 따라 다녀야 되거든요.
네. 음. 음.
최근에 제일 잘했다 생각하는 거는 미국 주식이 지금 나스닥 선물도 그렇고 거의 고점에 와가는 느낌이 좀 있어요. 한동안은 고점 언저리에서 유동성이 약간 가득 찬 느낌? 그냥 횡보할 것 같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어서
아, 더 이상 올릴 힘은 지금 어,
좀 약간 여력이 없어 보인다. 한국도 이머징 마켓이잖아요. 한국 주식도 Emerging 쪽에서는 돈이 돌 것 같다 생각을 해서, 원래는 제가 해외 주식이 메인이거든요.
음.
근데 해외 주식인 돈을 전부 다 빼고 국내 주식으로 전부 가져와서 그게 최근에 했던 것 중에 제일 잘하지 않았나.
음.
그걸 이제 빼서 지금 코인으로 가져오고 있는 중이고
그럼 다시 이제 비트 이억 간다는 소리네요.
<laughs> 그건 제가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crypto 시장에 약간 좀 더 유동성이 올 것 같다라고 판단하시는 거네요.
당장 오진 않더라도 남은 upside를 봤을 때 아직까지는 crypto가 아닌가.
음.
사실 뭐 많은 사람들이 가치 평가라는 거를 뭐 주식엔 들이밀잖아요.
음.
과거에 무슨 버블에는 뭐 시장이 이랬다.
네.
되게 하면 안 되는 행위거든요. 과거에 어땠니? 라는 거를 저는 되게 안 좋아하거든요.
이유가 뭐예요?
에이아이가 들어온 뒤로는 그런 게 의미가 하나도 없어졌어요. 물론 아예 무신하면 안 되겠지만 주식만 놓고 보면은 과거의 거랑 비교를 했을 때 에이아이가 접목되고 회사의 생산율이나 이익률이 정말 많이 높아졌어요. 그러고 이제 회사가 앞으로 굴러가는 방향성이나 아니면은 그 회사가 가지고 있는 리스크, 지금은 정말 관리가 잘 된 상태인데 닷컴 버블 때는 그런 게 하나도 없었거든요.
옛날과는 다르다.
옛날과는 다르다.
근데 그거를 비교하는 거는
네, 지금은 좀 잘못됐다 생각을 해요. 참고 지표로 맞지 그걸 맹신하고 이러면 안 된다.
코인으로 지금 이제 자산을 많이 지금 비중 올리고 있다 했는데, 거래소에서 이제 거래를 한다고 생각했을 때는 주로 어떤 자산들 건드리세요?
메이저만 거의 건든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아, 알트는 거의 손을 안 대시고
네, alt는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들고 온 자산들로도 거의 메이저 위주로 구성하시겠네요?
네, 솔라나를 아마 메인으로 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솔라나가 이제 staking을 하면은 이율이 칠 퍼센트 팔 퍼센트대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물론 미국에서 규제를 좀 더 풀어줘야 알겠지만 지금 미국 주식에 상장돼 있는 회사가 하나 있어요.
음.
근데 걔네가 솔라나를 기반으로 high yield 이티에프를 만들어서 홍보하려는 이제 움직임들이 보이는데, 하이 일드라는 섹터에 사람들이 니즈가 되게 커요.
네. 음?
보통은 이게 지금 채권 금리가 높으니까 채권 상품들만으로도 충분히 이제 사 퍼센트대 오 퍼센트대 상품들이 미국 주식에서 나오는데, 채권 금리가 만약에 내리게 되면은 그 상품들의 일드가 다 내리, 내려버리거든요.
먹을 수 있으니까. 음.
그러면은 그 니즈가 솔라나로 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솔라나를 좀 더 long-term으로 bullish하게는 보고 있어요.
음. 트럼프가 어떻게든 낮춘다.
트럼프가 어떻게든 낮춘다.
그 이유는 뭐예요?
트럼프의 사적인 재산과도 되게 관련이 많아요. 트럼프 가문의 재산은 거의 다 부동산에 몰빵이 된 상태고, 트럼프 자식들이나 트럼프가 사적으로 돌리는 돈들은 crypto에 되게 많이 투자가 돼 있어요.
음.
자기 돈 벌어야 되잖아요, 트럼프.
음.
자신의 돈을 불리는 거에 되게 진심인 사람이라서 사공일 케이도 도장만 찍었지 그게 실제로 시장에 들어오려면 시간이 걸려요.
뭐, 음. 음.
그런 것들을 생각해 봤을 때 다음 올 거는 crypto다.
셧다운 이슈도 막 나오고 있는데, 셧다운 이슈는 뭐 별거 아니다.
네, 셧다운 이슈는 너무 자주 오는 이벤트고 그냥 찬스가 되지 않을까.
음. 하반기 전망은 좀
생각보다 채권금리가 안 떨어져요.
지금 몇 프로죠?
제가 마지막으로 보고 나온 게 사 점 일사인가 그랬는데 사 아래로 떨어져야 돼요. 그때부터가 시장이 이제 시작인데 주식을 펌핑할 만한 돈이 있어도 안 들어와요.
음.
아직은 채권에서 익절한 금액이 들어와야 되는데 채권 금리가 안 떨어지면서 그 여유금이 다 다시 채권으로 갔어요.
음.
지금 다 금 사고 있죠. 아니면 나스닥 사고. 나스닥과 코인이 이제는 같이 가는 존재가 아니게 됐어요. 나스닥이 bitcoin을 이겨버린 상황이고, 그래서 bitcoin은 빠진 나스닥 계속 오르잖아요. 그 시기를 되게 잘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채권 금리가 떨어지면서 묶인 돈이 풀리고 대부분 다 연말이나 아니면 내년 초 이렇게 아직 시간선이 좀 남아있어요. 현금화 기한이 있을 거다.
안정적으로 좀 해야겠네요, 그때는.
십칠 년부터 코인 하셨으면 저희와의 좀 추억이 있나요?
처음 제가 접한 거래소가 빗썸이다 보니까 가장 약간 익숙하긴 하죠. 제가 케이비증권을 많이 쓰잖아요.
아, 네.
당연히 케이비증권 쓰니까 국민은행도 같이 쓰거든요. 메이저 은행 뚫은 게 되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음. on-chain 매매도 많이 하시고 하니까 결국엔 테더 위주로 쓰시겠네요?
그죠. 되게 액티브하게 자산을 분배하는 편이라 주식 계좌와 코인 계좌를 왔다 갔다를 많이 해야 되는데,
음. 음. 코인으로 이제 뭔가 해야 되는데 테더가 높아요, 가격이. 김프가 껴서. 그럴 때는 어떻게 대응해요?
일단은 그 원화를 두고 가지고 있는 편이긴 해요. 김프가 막 삼 퍼센트, 사 퍼센트 껴있으면은 잘못 들어갔다는 자산의 퍼센트, 퍼센트 단위로 이게 손실이 발생해서 비트가 오르거나 하면은 김프가 순간적으로 빠지는 경우도 많아서 테더를 좀 달러와 가까이 걸어놓든가 해서, 매매로 잃는 것도 아니고 김프 빠져서 돈을 잃는 건 너무 크리티컬해서
맞아요. 차라리 그냥 기다렸다가 산다? 그럼 본인의 딱 김프 기준은 몇 프로예요?
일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 위에선 잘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김프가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딱 되면은 그때 환전 안 하죠.
제가 폭스님 처음 본 게 그 증권사에서 대회 열어가지고 거기서 우승을 또 하셨더라고요. 원래 그런 대회 나가는 걸 좋아하세요?
명예와 계기 때문이죠. 그걸 통해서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계기가 되고, 이왕 할 거면 일 등 하고 싶고, 제가 더 액티브하게 시장에 참여하게 되고, 계좌도 더 잘 굴러가게 되고 그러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주식만 하는 사람도 많고 코인만 하시는 분들도 많고 서로를 약간 어, 주식 왜 해? 코인 왜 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거 두 개를 다 하는 게 결국엔 장점이 되는 것 같으세요?
저는 무조건 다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는 해요. 둘 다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하나라도 잘하는 게 제일 좋은데, 이왕이면은 이 시장을 둘 다 알고 있어야 이득되는 부분도 많고, 예를 들어서 주식만 하는 사람이다, 그럼 이번 디에이티 메타 참여 안 했을 거고, 코인만 하는 사람이다 그러면은 이번 디에이티 때 왜 오르고 왜 내리는지 잘 모르기도 하고, 양쪽을 다 알고 시장을 다 파악을 하고 있으면은 모든 가격 오르고 내리고 아니면 내가 행하는 거래의 근거가 확실해지잖아요.
왜 오르는 거야?
더 이런 부분이 전 되게 좋다고.
여러 측면에서 볼 수 있는. 정말 귀중한 시간 내주셔가지고 좋은 얘기 많이 들어봤는데요. 소감은 좀 어떠세요?
처음에는 되게 어색했는데 증권사에서 한번 나오고 여기서 한번 나오니까 촬영하는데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저희 투자대회 한번 열리는데 나오셔가지고 우승해서 또 한번 인터뷰 찍으시죠. <laughs>
<laughs> 노력해 보겠습니다.
공식 질문인데요. 마지막으로 비폭스에게 투자란?
인생을 더 열심히 살게 해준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음, 비폭스에게 결혼이란?
책임감 있는 삶을 살게, 살 수 있게 되지 않았나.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비폭스님 고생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